네, 그래서 먼저 VC882 설치 방법에 대해 좀 안내를 간단히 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최근 한 달간 있었던 이슈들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VC882 설치인데요. 제일 먼저 이 스테레오 케이블을 한쪽을 이제 자르시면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선 3개가 나올 건데요. 이게 자세히 이게 보시면 하나는 L, 하나는 R로 연결이 됩니다. 이제 two 채널 이제 스테레오 케이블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먼저 스테레오 케이블을 절단하고 이제 피복을 벗겨서 터미널 블록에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터미널 블록을 그대로 VC882로 VC882의 오디오 아웃 터미널 블록에 연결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오디오 de-embedding, HDMI로 들어온 비디오 오디오를 이제 영상은 이제 HDMI로 빼고 오디오는 별도 뭐 coaxial, 뭐 스테레오 스피커로 출력을 따로 송출하실 때, 분리하실 때 이렇게 연결하시는 거고, 이제 반대로 오디오랑 HDMI가 따로 들어가고 이제 HDMI out에서 비디오와 오디오가 같이 나가는 그런 embedding을 사용하실 때는 이 VC882 전면에 오디오 in 포트에다가 이 터미널 블록을 연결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말로만 하면 사실 이제 좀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제가 이제 케이블을 직접 터미널 블록을 직접 만들어 봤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왜 제 손이 잘 보이죠? 이게 터미널 블록이 잘 보여야 되는데. 예. 아, 쉽지 않네요. 유튜버의 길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일단 PPT에 뭐 사진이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다들 이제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바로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연결을 끝마치신 다음에는 이제 앞에 모드 버튼을 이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제 audio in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 그 모드 1은 이제 1번 핀, 왼쪽 핀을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모드 2 버튼은 1, 3번 핀을 밑으로 내리고 2, 4번 핀은 2번, 4번 핀은 위로 올린 상태로 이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HDMI로 들어온 비디오와 영상이 각각 영상은 HDMI 모니터, 오디오는 뭐 스테레오 별도 이제 오디오로 이제 출력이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히 좀 터미널 블록을 이제 어떻게 연결하고 뭐 자르고 그리고 버튼 설정을 하는지 일단 간단히 좀 안내를 드렸고요. 네, 혹시 중간에 접속하신 분들은 채팅창에 다시 한번 조금 소속과 성함 남겨주시고, 혹시 채팅이 좀 잘 안 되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담당 영업사원이나 별도 루트로라도 조금 이제 출석 여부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난 한 달간 있었던 기술 및 제품 이슈에 대해 조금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예, 먼저 데이지 체인 문제. KH1508A 두 대를 데이지 체인에서 사용하시다가 이제 콘솔을 두 개를 쓰셔야 돼가지고 KH2516A 두 대로 교체하신 고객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데이지 체인을 하면 키보드 오입력이 발생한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KH2516A에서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분이 데이지 체인 케이블도 이제 KH1 시리즈랑 2 시리즈가 서로 다른 걸 써줘야 되는데, 이제 1508A를 데이지 체인에서 쓰고 있었으니까 1508 1 시리즈, KH1 시리즈 데이지 체인 케이블을 그대로 KH2516A에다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내를 드렸죠. 전용 이제 KH2 시리즈의 데이지 체인 케이블은 다른 걸 또 이제 전용 케이블을 쓰셔야 되니까 케이블을 바꾸시라고, 예, 이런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CS724KM에서 듀얼 모니터 사용 시 boundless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PC에 이제 모니터를 한 PC 1번에는 이제 모니터를 두 개 연결하고 2번에는 모니터를 한 대 연결해서 이제 쓰셨는데, 이게 1번 PC에서 이제 듀얼 모니터를 쓴 PC죠. 메인 모니터가 왼쪽 모니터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 boundless switching에 이제 문제가 없었는데, 만약에 메인 모니터를 오른쪽 모니터로 설정을 한다. 그러니까 주 모니터를 오른쪽 걸로 체크를 해주면 boundless switching이 이제 좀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메인 모니터랑 2번 PC 모니터 사이에 이제 서브 모니터가 한 대 있죠. 이 모니터를 건너뛰고 계속 boundless switching이 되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네, 이거는 확인을 해본 결과 이 boundless switching이라는 기능 자체가 주 모니터가 무조건 왼쪽에 있어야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수밖에 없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분께 이제 충분히 안내를 드린 다음에 이제 그렇게 주 모니터를 왼쪽으로 쓰는 것으로 해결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네, UC30, 네, 세 번째로 UC3022에서 비디오 캡처 장치 2개 추가 시 문제. UC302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캡처된 화면을 PC로 보내서 OBS나 뭐 여러 소프트웨어를 통해 라이브로 송출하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 OBS에서 UC302를 통해 들어온 그 영상을 두 개를 이제 추가를 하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두 개를 추가하면 두 번째 게 이제 화면이 안 뜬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건 뭐 따로 저희 제품 쪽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OBS 소프트웨어 자체가 어떤 캡처보드를 쓰든 동일 캡처보드를 두 번 추가하는 걸 지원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XSplit이라고 OBS만큼이나 좀 이제 자주 쓰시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이걸 쓰니까 이제 두 개가 다 추가, 두 번 중복 추가가 이제 되더라. 이거를 좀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예, 맨 처음에 이제 비디오 OBS에서 비디오 캡처 장치 1, 2 이렇게 두 개를 추가를 했는데 보시면 하나만 화면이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OBS를 썼을 때 이런 거고, 고객이 원하셨던 거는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예, 이런 식으로 똑같은 화면을 두 개를 이제 캡처보드로 들어오는 화면을 두 개를 이렇게 띄우고 싶으셨던 거예요. 근데 이거는 OBS에서는 지원을 안 하고 XSplit에서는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를 쓰시라고 안내를 드렸고 고객분도 이제 납득을 하셔서 이렇게 해결이 됐습니다. 네, 네 번째. 이건 조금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이제 되게 간단한 건데 이제 좀 놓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제 PC VM0404HA TV 구성으로 연결했는데 TV에서 이제 영상은 나오는데 이제 소리가 안 나오는 문제가 있다고 하셨고요. 이거는 이제 간단히 조금 놓치실 수 있는 부분들을 안내를 드렸어요. 이제 PC 우측 하단에서 오디오 출력 장치를 ATEN 4K HDMI로 이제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TV에서도 리모컨을 통해 이제 설정을 보시면 이제 외부 스피커랑 TV 스피커로 두 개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외부 스피커는 TV에 따로 연결하는 그 스피커를 말하는 거고, TV 스피커로 설정을 해줘야 TV 자체 음량으로 이제 오디오가 출력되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안내를 드렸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VM020HB에서 오디오가 이제 오토 스위칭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 부분은 사실 뭐 매뉴얼에 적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혼동이 오실 수 있던 문제였는데요. 일단 0202HB의 오토 스위치는 비디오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1번 포트가 1번 포트 화면을 출력하고 있을 때 2번 입력을 연결하면 비디오는 2번으로 자동 전환이 돼요. 근데 오디오는 자동 전환이 되지 않아서 계속 1번에서 이제 멈추고 1번 소스의 오디오를 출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오디오는 무조건 수동으로 이제 전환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여섯 번째 이슈 안내해드리기 전에 중간중간 이제 접속하신 분들은 네, 채팅창에 소속과 성함 한 번씩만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이제 블루레이 플레이어에서 이제 TV로 화면 전환을, 소스 전환을 하면 화면이 안 나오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VS481B에 PC랑 블루레이 플레이어를 연결하고 481B 출력을 VC881에 연결해서 오디오 이제 따로 de-embedding하고 또 HDMI로 비디오 출력하는 그런 구성이었는데요. 이게 PC에서 DVD 플레이어로 전환을 해주면 화면이 잘 나오는데 DVD 플레이어에서 PC로 전환하면 화면이 안 나오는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DVD 플레이어는 HDCP를 지원하는 소스고 PC는 non HDCP 소스라서 이제 HDCP에서 non HDCP로 전환할 때 VC881과 VS481B 간에 이제 호환 문제가 발생해서 생긴 이슈였고요. 이거는 이제 호환 펌웨어로 VC881을 업그레이드하고 VC481B에 HPD ON이라는 설정을 해줘서 이제 해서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또 이제 똑같이 마주치는 경우가 있으면 저희 에이텐 기술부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 펌웨어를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일곱 번째 문제. 맥북을 소스로 해서 VS184A를 거쳐서 UC9020 입력으로 연결하면 맥북 화면이 안 잡히는 문제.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간단한 문제인데요. 이제 UC9020을 포함해서 저희 그 스트리밍 장비들이 다 HDCP 소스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요즘 맥북이 이제 예전 맥북과는 다르게 이제 자기가 스스로 이제 감지를 해가지고 non HDCP랑 HDCP를 다 지원하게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맥북을 바로 UC9020에 연결하면 화면이 나오는데 무조건 HDCP 1.4 처리가 돼서 비디오를 송출하는 184A를 거치면 이제 화면이 나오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놓칠 수 쉽게 그냥 까먹고 지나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환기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VC486이 이제 뭐 3G SDI, 뭐 12G SDI, 뭐 HD SDI 이렇게 여러 규격을 지원을 하는데 12G SDI로 입력이 들어가고 출력을 3G SDI로 뺄 수 있는, 이렇게 스케일링 할 수 있는지 이런 문의가 있었는데 VC486은 scaler까지는 이제 내장이 되지 않아서 그대로 입력 받은 대로 출력한다 라고 이제 안내를 드렸고요.
네, 그리고 UC3020이 이제 3020을 이제 줌으로 이제 영상을 보내서 송출할 때 이슈였는데, 이제 UC3020이나 UC3021을 통해서 영상을 PC로 받으면 줌에서 이 좌우가 반전이 돼서 표시가 되는 문제가 있었고요. 근데 이거는 줌에서 이제 설정을 통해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줌에서 요 Mirror My Video라는 그 비디오 설정을 체크해 주시면 이제 좌우 반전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해결이 되니까 이것도 유용하게 팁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디오 설정, UC9040의 오디오 설정인데요. 이게 화면은 2번 소스를 출력하는데 오디오는 4번 소스의 오디오를 출력하고 싶다, 나오게 하고 싶다, 이런 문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UC9040 상단 오디오 버튼에 Line In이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일단은 1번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이 AFV라는 그 버튼이 HDMI 1, 2, 3, 4 오디오 버튼 밑에 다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AFV를 끄면은 그 소스를 화면을 이제 보내지 않아도 오디오는 계속 그 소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4번 HDMI의 AFV를 끄고 이제 2번 화면을 송출을 하면 화면은 2번 소스가 나오는데 오디오는 계속 이제 4번 오디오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요. Line in은 이제 요 Line In 버튼은 UC9040 후면에 오디오 입력 포트가 이제 단자가 두 개가 있는데 그 각각 마이크와 일반 라인 입력 이 두 개를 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지금 UC9040 오디오 1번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쓰고 있는데요. 그 Line In을 켜가지고 저 Line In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 이 마이크는 소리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2번을 선택하고 Line In을 이제 꺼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아이패드 온에어 프로 앱에서 저 터치를 해가지고 마이크를 눌러서 이제 활성화를 해주셔야 마이크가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설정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Line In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